안녕하세요. 가원 최보숙입니다. <laughs> 이른 새벽에 이렇게 또 찍게 되네요. 초점도 안 맞아요. 이렇게. 크크크. 이제는 뭐, 음, <clears throat> 나름 <laughs> 몇 번 영상 찍어봤다고 뭐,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, 있는 그냥 그대로, <laughs> 집에서 부시시한 그대로 지금, 음, 탈 시리즈 두 번째, 어, 분해 탈 그리고 있어요, 여러분. 이게 탈 보다는 이제 털이 중심이 돼버렸는데, 어, 탈 속에 이제 우리 하회 마을의 대표적인 탈들을 이제 넣어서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, 음, 이 전공자는 아니에요, 사실은. 오랜 시간 취미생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만의, 나만의 이제 그 민화에 이제 우리 하회탈을 넣어서 그리고 있는데, 참 창작하시는 <laughs> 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음, 잘은 모르는 저지만은 요즘 이제 인스타 같은 데 보면은 어, 작가님하고 이제 소통을 조금 하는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작가님들의 그림들을 보면 정말 경이롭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리고 특히 우리 이제 손전 선생님네 화랑회 같은 경우에는 어, 다른 선생님들도 굉장히 우수하게 그림을 그리지만은, 와, 우리 화랑회 사람 <laughs> 정말 이 생각의 끝이 어디인가 싶어요. 그 이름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 창의, 창작과 창의력 막 그런 거 보면은 어, 정말 많이 노력하고 또 노력해야 되겠다고 싶고, 올해 이십일 년도 마지막 이제 선비탈을 주제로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세화전 인사동 동덕아트에서 저희는 일월 오일부터 제 거는 전시되지만은 음, 저는 토요일쯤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, 사실은. 왜? 저 이십일 년도 마무리했는 작품이기도 하고, 첫 민화 전시회이기도 하고, 해서, 음, 선생님들의 한 이백 명 되는 작가님들의 작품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담아오고 싶어요. 저의 눈, 뇌, 가슴에. 그리고 내년 이십이 년도에도 운동도 정말 열심히 할 거지만은, 음, 민화라는 그림의 도전도 끝을 놓지 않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열심히 하는 가원 최보숙, 그 다음에 번지 피지오 주니어 마스터로서 최보숙 속임을 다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늘 건강하시고 다가오는 새해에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우리 이십이 년도에 만나요. 안녕, 안녕. 감사합니다.
음.